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일 년 며칠 안 남았죠. 이제 오월 십일이 되면은 윤 대통령 취임 백 일이, 어, 일 년이 되는데, 이제 그걸 계기로 매일경제신문이 우리나라 내로라 하는 백 대 기업 그 씨이오 최고 경영자들 백 명에게 물었습니다. 이제 윤석열 정부 일 년을 평가해달라, 이런 설문조사를 했는데, 예, 전체적으로 윤석열 정부 일 년 B학점, B학점 받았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A학점이 십 퍼센트, B학점이 육십일 퍼센트, C학점이 이십일 퍼센트, D학점이 팔 퍼센트. 이제 그래서 우등생이라고 말할 수 있는 A학점과 B학점을 다 합산을 하면은 칠십일 퍼센트가 합격점을 줬다. 이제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 우리나라 정말 손꼽히는 기업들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쭉 해서 거기 씨이오들이 여기에 응답한 결과입니다. 씨이오 열 명 중 여덟 명은, 열 명 중 여덟 명은 윤석열 정부 일 년 동안 가장 잘한 정책으로 강성노조에 대한 원칙적인 대응을 뽑았습니다. 팔십일 퍼센트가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공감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업 규제를 완화했다든지 법인세, 보유세를 감면하는 것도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물론 이러한 반응은 이제 이분들이 내로라한 기업들을 대표하는 씨이오다, 뭐 이런 점도 감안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흡했던 대책은 그러면 뭐였을까? 윤석열 정부 일 년 어, 저출생 고령화 대책, 고물가 대응, 뭐 수출 활성화, 이제 이런 것도 역시 이분들이 이제 우리나라 경제를 대표하는, 어, 백 대 기업의 씨이오들이다, 이제 이렇게 감안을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육십일 퍼센트는 어, 지금 정부의 정치, 사회, 경, 이제 정치, 겨-, 사회, 경제, 국가 정책에 대해서 B학점을, 어, 매겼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 설문 중에 대답 칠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세 명 중에 두 명, 세 명 중에 두 명은, 어, 외교안보 정책 평가에서, 어, 한미동맹 강화, 아, 잘했다, 이런 평점을 줬습니다. 어, 그리고 일본과 경제협력을 재개한 것도 아주 후한 비교적 높은 평가를 줬습니다. 특히 이 다음 주에 이제 기시다 일본 총리 오잖아요. 그래서 한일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감도 반영이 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강성노조에 대한 평가를 보면은 화물연대 파업을 엄단한 것, 고용 세습을 근절시킨 것, 노조 회계 투명성을 강화하려고 한 것, 무엇보다도 저쪽에 극렬한 저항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뚝심 있게 몰아붙이는 것, 뚝심, 네. 반대 이런 거에 아랑곳하지 않고 쫙 밀고 나가는 것, 그것을 높게 평가를 했습니다. 한 씨이오는 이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노동시장, 세제 개선, 뭐 이런 것들, 기업이 활동하기 좋아지고 있다, 이런 느낌이 온다고 합니다. 마약 근절 대책, 그 다음에 공공기관 개혁, 이런 것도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어, 그런데 이 정치는 이제 C 학점 이하가 무려 절반이나 됩니다. 사십구 퍼센트. 그리고 집권 이 년 차에는 여야가 협치를 해라. 협치. 이제 이런 반응이 나왔다고 여기 이제 정리가 돼 있는데, 어, 제가 뭐 그 다른 신문사에서 이렇게 조사하고 기획기사로 내보낸 것에 대해서, 어, 이렇다 저렇다, 아, 뭐 개인 의견을 섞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다만 여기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어떤 정치적 평가를 함에 있어서 그것을 과거의 잣대, 어, 과거의 캐캐묵은 또는 낡은 어떤 사고방식, 다른 말로 여의도식 그 달고 다른 그런 사고방식으로 평가해서는 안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협치? 협치를 왜 해야 되지? 협치가 무엇이지? 협치는 누가 하는 것이지? 뭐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도 됩니다. 지금 한국적 상황에서 지금 우리가 처한 정치 지형도에서의 협치는 대통령보다는 슈퍼 일당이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의 국민들이 바라고 있는 협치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과 집권당과 정부가 하려고 하는 일을 야당이 발목 잡지 않는 것, 이것이 협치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우리나라의 정치학자들, 정치평론가들, 예, 언론사의 정치부 기자들은 아주 이상한 그 낡은 그런 구태를 벗지 못하고 있는데 여의도식 문법, 그 낡은 껍데기를 아직도 뒤집어 쓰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협치라고 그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것은 그, 그 사람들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따라가 보면 뭐냐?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정부가 지금 지난 일 년 동안 갓난신고를 거듭하면서 나라를 제자리로 돌려놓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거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 사람들이 말하는 협치를 하다 보면 그거 하지 말라는 뜻이 됩니다. 양곡법 개정안, 간호사법, 노란봉투법, 이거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지 말고 잘한다 박수치고 함께 하라는 뜻입니다. 민주노총이 하는 일, 그거 가만 놔두라는 뜻입니다. 지금 협치하라는 것은. 북한 김정은이 탄도미사일을 매일같이 동해 쪽으로 쏘건 말건 아랑곳 없이 북쪽을 향해서 평화 메시지 뻐꾸기 날리라는 뜻입니다. 탈원전, 문재인의 탈원전, 그거 지속하라는 뜻입니다. 사대강보 해체하고 그 다음에 이재명의 대장동 수사 중단시키고 민주당의 돈봉투 살포 의혹 사건 이거 주, 수사 중단시키고 그걸 말하는 겁니까? 지금 협치가? 지금 윤석열 정권은 그러한 의미에서 본다면 협치를 해서는 안 되는, 어떻게 보면은 그 매우 그 이 진정한 그 뜻에 있어서의 적폐, 내로남불, 그것과는 손을 잡으면 안 되는 겁니다. 나라를 제자리로 돌려놓고 이제 새로운 도약을 하는 그러한 이 년 차를 맞이하는 입장에서 협치를 하라고요? 어떤 의미에서 협치인데 그 협치라는 것이 돈봉투 살포당하고 손을 잡으라고, 그거 눈 감아주라고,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이 내놓고 있는 온갖 포퓰리즘 그런 이 법안들 이런 거 다 통과시키라고. 그게 협치입니까? 그렇게 해서 거기서 더불어민주당이 조금 도와주고 있는 것, 그것과 함께해서 또 국민의힘도 포퓰리즘 그런 법안들 다 제안하고 통과시키라고? 나라가 어디로 가든 말든 그게 협치입니까?
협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가 하면 어, 협치가 어, 곤란한 원칙에 의해서 협치를 할 것인지 말 것인지 분명한 입장을 정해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겁니다. 덮어놓고 협치? 국민이 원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무튼 그 국내 이 경제 최일선에 있는 씨이오들이 윤석열 정부 일 년 총체적으로 비학점을 줬고 그중에서 제일 잘한 것은 강성노조 대응을 가장 잘했다. 이제 이런 대답을 했는데요. 어, 그러면서 어, 정치 부분에 대해서 C학점 이하를 많이 줬습니다. 그리고 뭐 여야 협치를 아쉬워했다 뭐 이런 이제 분석들이 있는데, 에, 그렇게 뭐 어, 응답이 나왔다니까 그것에 그 응답이 그렇게 나온 것을 제가 뭐 그걸 아니다라고 부인할 생각은 없는데, 다만 그것을 바라보고 측정하고 물어보는 방식이 잘못됐다. 그것이 잘못됐다. 그, 그러한, 그러한 방식에 우리나라 씨이오들도 경제계, 기업계의 이 씨이오들도 그러한 낡은 방식에 혹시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낡아 빠진 여의도식 정치 문법으로 지금의 윤석열 정권이 하고자 하는 이 일을 자꾸만 그러한 잣대로 들여다보고 정치는 뭔가 어, 비틀거리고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보면 안 된다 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